자, 안녕하세요, 김라인입니다 올더 스멀 띵. 오늘 함께 배우실 작품이고요. 32카운트 포월 댄스고 인프루버. 자 오늘 테드가 두번 나와요. 자, 일단은 스텝부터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자, 정면을 바라보시고 오른발 1시반 방향으로 토스트런. 오른발 토터치 다운. 다시 왼발 토터치 다운하시고 라킹 체어. 포워드 라 리커버 백락 리커버 8분에서 왼쪽으로 하시면서 바인스텝 그럼 12시 정면입니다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까지 하시고 오른발이 사이드 롱스텝으로 길게 끌고 가셔서 왼발이 백락 리커버 백락 리커버 여기까지 하시면 1번 자, 섹션 원 카운트 원엔투엔 쓰리 엔포엔 파이브 엔 식스 엔 세븐 에이 엔 자, 섹션 투, 섹션 투 왼발, 왼쪽으로 바인 스텝, 왼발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왼발 롱 스텝. 사이드 길게 가시고 오른발 뺑락 왼발 리커버 하시고 앞으로 그리는 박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오른발 포드 하시고 왼발 터치 하시고 왼쪽으로 왼발 사이드 오른발 투게더 왼발 백 오른발 터치 섹션 2 카운트 원 n 투 and two and three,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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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자 섹션 쓰리 자 오른발 빼 왼발이 후 다시 왼발 포드 스텝 오른발이 브러시 하시고 오른발 록 스텝, 스텝 록 스텝 하시고 딛고 4분의 1더 오른쪽으로 왼발 앞에 포드 피비 4분의 1턴 하시고 왼발이 크로스 하시고 오른발이 백을 하시면서 왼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백 다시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이 사이드 하시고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섹션 3 카운트 원앤투앤 쓰리 앤포파이앤씩 세븐 앤 에잇 앤 섹션 4 오신 상태에서 크로스 보드빌 스텝입니다 크로스 사이드 힐터치 하시고 제자리 스텝 하시고 왼발부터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다시 오른 왼발 힐터치 왼발 제자리 스텝 오른발이 포워드라 포워드라 리커버 하시고 오른발이 백으로 가시는데 롱 스텝으로 길게 밀어주시면서 왼발이 드래그 끌어주시고. 왼발, 포스터 스택. 왼발, 빼, 오른발, 투게더. 왼발, 포드 오른발, 브러쉬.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7 and 8 and. 자, 두 번째, 월까지 하시고 나면, 여섯 시방이야. 바라보시게 되는데 6시 방향에서 첫번째 태그가 나옵니다 첫번째 태그 팔 카운트 섹션 5의 동작과 비슷합니다 7시 반 방향을 바라보시고 토스트럿토 다운 토 다운 하시고 락킹체어 포워드락 리커버 백락 리커버 하시고 오른쪽으로 8분의 7턴 한 바퀴를 돌아서 다시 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6시 방향으로 오왼오 왼으로 네 걸음 오른 발왼발 오른 발왼 발까지 해서 여섯 시 방향으로 다시 돌아오시고서 다시 세 번째 월 시작 자, 풀 카운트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and twelve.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세븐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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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에잇 투 에잇 쓰리 에잇 오에 파이브 에씩 세븐 에 에잇 에잇 카운트와 함께 마지막 3월 4월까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에잇 투에 쓰리 에잇 4 에잇 5 6 7 에잇 자세 번째 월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8 and 1 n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8 and 1 n 2 and 3 and 4 and 6 and 7 and 8 and 1 and 2 and 3 and 4, Four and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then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t h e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7 and 8 and 1 and 2 and 3 and 4 and 5 a n 6 7 n 8 n 자, 두 번째 태그. 다섯 번째 월 끝난 후에 아홉시 방향에서 나오는데요. 투 카운트. 워킹입니다. 오른발 워. 왼발 워. 태그 동작. 원, 투로 가시면 되겠고. 원. 투 박자로 가시고 바로 1번 동작 연결해서 하실 건데 정면을 바라보고 자 다섯 번째 월은 정면에서 시작입니다 정면에서 하시고 아홉시 방향에서 자 시작 원에투에 쓰리 에포에 파이브 에 식스 에 세븐 에이원에투에 쓰리 포에 파이브. 앤. 6 and n and 8 and n 3 and 5 and 6, 7 and 8 and f and n and 5 and o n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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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 d g t 하시고 두 번째 태그 walking 하시고 1번 동작 1 n 2 and 3 and 4 and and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라라라인 데스와 함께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